됐어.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아! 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은 나무꾼 히어로라는 게임이에요. 자, 먼저 볼까? 뭘 해야 될까? 오, 뭐야. 아, 요렇게. <laughs> 투포 아니야? 이거 뭐야? 강화. 돌도끼가 됐다. 다시 해볼까요? 오! 22그루. 자, 상점도 한번 볼까? 아, 도끼가 하나 더 하자. 이 빠진 도끼. 마찰력 감소라는 것도 있어. 좋아. 가자! 오, 풀 차지다! 오! 한 번에 119그루. 미쳤다. 와, 돈 많이 벌었는데? 자, 좋아. 골고루 하나씩 올려볼까? 요렇게. 한 번 더. 보스도 있어. 레벨 10 되면은, 보스를 잡을 수 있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거 언제 부셔? 야! 으! 내 마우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야, 못 깨겠는데, 이거? 아, 잠깐만. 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힘을 더 키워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씨. 도감. 아. 야, 나중에 가면 뭐 총도 기타도 나오고, 뭐, 삽 나오고, 뭐 사다리도 나오고. 아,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 마을 한번 가볼까? 마을은 뭘까요? 아, 이제 지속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거네. 야, 근데 엄청 비싸잖아, 이거. 어떤 게 제일 싼 거야? 5,000 코인, 1분당 수익 50% 이런 게 있어요. 자, 한 번 더. 자! 좋았어. <gasps> 야, 212그루. 와. 이렇게 금방 벌겠는데, 돈? 강화. 금도끼. 그자! 아, 나 이제 진짜 잘한다. 야, 업그레이드 좀만 해도 막 돈 벌리는 게 장난이 아닌데? 700, 야, 한 번에 700원 벌었어요. 업그레이드. 다이아몬드 도끼. 바나나. 으쌰!
이게 풀 차지랑 안 하는 거랑 좀 약간 차이가 있네. 자, 이렇게 10,000원 정도 모았는데 일단 마을 한번 가가지고 집을 하나 사보자. 1분당 3코인? 1분당 2코인? 너무 적은데? 차라리 돈을 버는 게 훨씬 낫겠어, 저 정도면. 자, 광선검, 양손대검. 오케이. 야, 이 정도면 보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보스 한번 가볼까요? 가자. 덤벼. 자, 국제살림. 됐어. 야, 이건 잡을 수 있겠다. 얘는 잡을 수 있겠다. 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야, 벌써 반피 뺐어. 야, 손 아파. 손가락 아파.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됐어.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아, 코인 2배 보너스 3분 동안. 아, 미치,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자, 자, 다시. 하차! 이번, 오, 야, 이거 좀 많이, 많이 나가겠는데? 1400그루, 1463그루. 자, 도끼 강화해주고, 권총. 야, 권총을 던져? <laughs> 권총 쏘는 것도 아니고 던진다, 이제. 2500그루. 좋아. 야, 한 번에 8,000원 벌려요. 좋아. 2595그루. 기관단총. 으차! 나 이제 타이밍 완전 기재됐는데? 와, 2839그루. 으차! 자, 도끼 강화해보고, 소총 나다, 소총. 자, 이번 마지막이야. 마지막 2배 찬스. 3100그루. 와. 자, 보스 한 번 더 가볼까? 자, 복수의 기회가 왔다. 복수의 기회가 왔어. 정령 간다. 야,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녹여버려야죠. 자, 이건 깨겠다. 이거 무조건 깬다. 요건 무조건 깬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건 무조건 깨지.
오케이. 야, 5분 동안 2배, 5분 동안 2배? 아, 난 3배 이렇게 늘어날 줄 알았는데. 아, 또 열심히 벌어야 되잖아. 으차. 와, 3100그루. 강화시켜주고, 산탄총 들어가고요. 으차. 아, 이거. 으차! 아, 진짜. 으차. 이번에 몇 배, 얼마나 할까요? 하이 스코어가 3098그루였고, 3355그루. 한 번에 거의 200, 최대치 한 2, 300개씩 올라가는 것 같아. 좋아. 자, 도끼 강화시켜주고, 시계를 던지네, 이번엔. 자, 3500, 3600? 아. 자, 도끼 강화하면은 계란. 이번엔 계란 던져? 으차! 야, 계란이 더 세다고? 그동안 막 금도끼, 막 소총 이런 거 막 지나갔었는데 계란이 더 세다고? 3572그루. 자, 도끼 강화 시켜주고 수리검. 으차! 아, 나. 으차! 아, 풀차지. 풀차지. 으차! 됐다. 자, 수리검은 3604그루. 뭐야? 아까랑 별 차이가 없는데? 자, 도끼 강화해주고 금수리검. 이번엔 금수리검. 아, 잠깐만. 마찰력을 업그레이드 안 했구나. 자, 고! 3600. 야, 4000! 와, 역시 마찰력을 줄여야 돼. 마찰력을 줄여야 됐어. 4100그루. 자, 10만원 모았거든요. 10만원 모았는데, 자, 이러면 그 펫이 있더라고? 이거 펫이겠죠? 펫 중에 50만원짜리가 하나 있어. 풀 차지 시 힘 플러스 50% 하얀새가 있는데 한번 구매해보죠. 자, 어떻게 구매하니? 오, 바로 50%! 기존에 4,500이었거든? 뭐야? 별 차이가 없는데?
뭐죠? 파워 플러스 50%란 말이야. 기존에가 4500그루 정도 했었는데, 별 차이가 없는데? 뭐야? 자, 도끼 강화 한번 해보죠. 도끼 강화. 옥수리검. 금에서 옥으로 바뀌었어. 자, 제발 4500에서 4000, 아, 뭐야, 거의 안 증가했어. 도끼는 도감이 엄청 많긴 한데 뭐 이거 사봤자 결국 더 세지는 거밖에 없잖아. 그리고 상점도 요거 했는데 이거밖에 없고. 자, 이러네요. 그리고 스킨이 있는데 스킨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제 설명이 안 나와 있어요. 뭐 되게 짧은 컨텐츠라서 뭐 깔았다가 한 30분 만에 지우기 딱인 게임 그런 느낌이네요. 자, 여기까지 하죠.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